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피터 원장입니다. 쿠키어학원의 피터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십이월 정기토익 시험 보고 나서요, 이제 총평 좀 말씀드리려고 아, 왔어요. 네, 그래서 동영상 찍고 있는데 매달 찍고 있다가 중간에 못 찍었던 것은 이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못 찍었기 때문에 거짓말로 총평을 찍을 수는 없어서 그래서 못 찍고 있다가 사실 개인적으로 십일월 달에 조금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십이월 달 정기토익 시험 보고 왔는데요. 역시 여러분 십이월 달에 정기토익은 추위하고의 싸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 달 정기토익 보면서 학생들이 정말 많이 추워하는구나라는 걸 느꼈고, 이 난방 히터 소리 때문에 여러분 학생들이 굉장히 좀 스트레스를 받죠. 그래서 분명히 누구 하나가 이제 꺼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럼 끄면 엄청 추워요 또. 엄청 추우면 여러분 막, 막 집중도 잘 안 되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 엘씨 때 이제 껐다가 다시 이제 알씨 되면 또 키잖아요. 또 안 킬 수 없잖아요, 추우니까. 키고 나면 여러분 막 귀 빨개지고 얼굴 빨개지고 여러분 막 집중력 쏟아붓는데, 그죠? 그래서 학교 고사장 선택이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 아, 앞으로 여러분 십이월, 특히 이제 일월, 이월이 되면 소위, 소위 말하는 대박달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그, 그 기준에 대해서는 여러분 제가 이제 따로 얘기도 가끔, 아, 가끔 했었었는데, 어쨌든 여러분 그 일월달, 이월달 정기토익 이제 시험 보실 때는 고사장을 좀 잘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 무조건 집 앞에 있는 고사장을 가는 것이 아니라, 아, 좀 난방 시스템이 좀 히팅 시스템이 좀 잘 되어지는 곳, 그래서 뭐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곳, 엘씨를 풀 때 영향이 좀 덜 미치는 그런 데로 좀 찾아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난방 시스템에 따라서 여러분 굉장히 여러분의 점수가 삼십에서 오십 점이 왔다 갔다 한다라고 생각해 보신다면 어, 굉장히 큰 거죠. 그죠? 육백오십과 칠백은 엄청난 차이란 거 아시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육백구십오예요. 근데 어떤 애는 칠백오예요. 그럼 상당히 차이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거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번 달 정기토익 여러분, 어, 전반적으로 올해 열네 번의 이천십일 년도 열네 번의 시험 중에서 가장 난이도가 낮았다 그러면 저 때리실 겁니까? 맨날 낮았다 그런다 그래서. 네. 어쨌든 여러분 이제 엘씨는 팔 원부터 보시면 뭐 항상 그렇죠. 팔 원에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가 한두 문제 정도가 나오죠. 그것 때문에 여러분 팔 투, 팔 쓰리, 알씨를 나가고 있는데 그걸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죠. 그렇게 큰 비중을 이렇게 둬서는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두 문제 정도가 꼭 be being 피피 수동 진행형 아니면 have been 피피의 형태, 수동 완료형 같은 거를 이용해서 여러분 좀 함정으로 많이 넣거나 좀 까다로운 문제가 나옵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 기출문제 이제 팔 원에 나왔던 것들, 그런 것들에 이제 특히 수동 진행형과 완료 수동 형태 이런 것들을 여러분 좀 꼼꼼히 좀 잡아 보시면 많이 늡니다. 확실히 많이 느니까 역시 이번 달 팔 원은 그 한두 개가 사람을 좀 미치게 만들었나, 수험생들을 좀 짜증나게 만들었던 그런 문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전반적인 난이도를 얘기하는 거니까 여러분 편안하게 얘기할게요. 이제 팔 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에이, 골고루 나왔죠. 골고루 나왔는데 십일 번부터 여러분 편안했습니다. 유난히 여러분 보통 일반적으로 정기토익 시험 보면 십일 번에서 십삼 번 사이에 더블유 퀘스천이 기본적으로 나오다가 물론 십일 번이 W로 시작하지 않은 경우도 있죠. 물론 있습니다. 네 번 있었습니다. 네 번 있었는데 거의 대부분 이제 의문사 의문문으로 나오다가 십삼 번 또는 십사 번, 빠르면 십이 번 정도죠. 그때 여러분 부정의문문이 갑자기 나오던가 아니면 부가의문문 또 이런 것들이 나와서 여러분 미치게 만들죠. 그래서 생각하다가 그 다음에 더블유 퀘스천을 또 놓쳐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부터 흔들리잖아요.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 과감하게 포기할 때는 좀 포기할 줄 알아야 되는데 물론 여러분 포기하지 말아야죠. 하지만 어차피 안 들린다면 그것을 매달릴 필요가 있겠는가. 보기가, 보기가 세 개라고 해서 여러분 정답률이 높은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그런 과감성이 필요하지 않았는가. 근데 이제 이번 달 정기토익에서는 십일 번부터 어, 삼십 번 전까지는 좀 무난했어요. 무난하게 나가다가 갑자기 삼십 번부터 사십 번 사이에 여러분 이 열 문제가 상대적으로 상당히 여러분 어렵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왜냐면 워낙 좀 쉬웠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그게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팔 투가 지나고는 있습니다. 지나고는 있지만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오프라인 때 수업 때도 가장 중요시 여기는 부분이지만 출제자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면 팔 투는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래서 어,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내가 출제자다라고 생각해보면 유사 발음, 관련된 어휘, 그거에 대한 함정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paraphrasing해서 다른 말로 바꾸면서 이제 함정을 넣는 그런 형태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 아 굉장히 팔 투 여러분 쉽게 풀 수 있는데 직접 여러분 동영상을 통해서 지금 이런 거 가르쳐 줄 수 없어서 좀 답답한 면은 있지만 어쨌든 여러분 팔 투는 출제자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그러면 그것들을 좀 살펴보려면 기존에 나왔던 문제들 또 여러분이 갖고 있는 실전 문제집 같은 거 종합서든 세트별로 나와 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스크립을 먼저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스크립을 보면서 나머지 오답들은 왜 이렇게 만들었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아 이게 공통점을 느끼게 됩니다. 아 요거 이용해서 요렇게 오답을 만들어 놨구나. 이게 눈에 보인단 말이죠. 이런 것들이 익숙해지면 팔 투는 쉽게 갈 수 있고 팔 쓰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아, 확실합니다. 여러분 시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장 쉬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매달 시험을 뭐 열세 번, 이번에 열네 번째 본 건 아니겠죠? 하지만 그렇게 본 사람이 있다면 확실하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가장 쉬웠다, 팔 쓰리가. 그건 여러분 이미 느끼, 체감적으로 느끼지 않았을까? 한두 개 정도를 제외하고는 팔 쓰리가 상당히 올해에서, 올해 중에서 난이도가 가장 낮은 시험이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팔 포도 무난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여러분 엘씨 같은 경우에는 무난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엘씨에서 좀 고득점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여러분 이게 뭐 상대적인 체감 난이도기 때문에 어떻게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어, 팔 이 제가 하라는 방식 그거 좀 이용하고, 팔 사에서는 여러분 리딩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리딩 같은 걸 좀 많이 활용하신다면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강조하는 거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제가 동영상 기회가 있다면 팔 사를 공부하는 방법 같은 거 따로 찍어 드릴게요. 아무튼 여러분 리딩을 좀 많이 해봐야 된다는 거, 그걸 좀 중요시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 오, 최상급 문제가 좀 오랜만에 나왔고, 가산 불가산 명사의 구별 문제라든지 각 품사의 자리 문제, 절대적인 품사들과 additional part에 대한 부분에 대한 문제, 전형적인 토익의 패턴 다 나왔습니다. 난이도 중, 하도 없죠? 상도 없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난이도, 시험에 나올 만한 거 다 나왔고, 변별력을 주기 위해서 백삼십육 번에서 백사십 번 사이에 한두 문제 정도의 변별력을 구하는 문제, 때로는 토익 시험에서 단 한 번도 다루지 않았던 어휘를 다루기도 하고, 네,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clears throat> 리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고요. 우리 십이월 달 정기토익, 어, 기출 변형 문제가 있으니까, 어, 여러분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 해설까지 다 해놨으니까 좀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오, 식스는 뭐 이렇게 문법과 어휘 비율로 따지면은 여러분, 어, 팔, 오 같은 거 정확하게 여러분 지금 구별하기는 좀 힘들겠지만 문법 문제가 한 스물한 개 정도, 팔, 오는 어휘 문제가 한 열아홉 개 정도로 출제된 걸로 기억이 납니다. 아무래도 팔, 오는 문법 문제의 비율이 좀 높았던 부분이었고요. 어, 팔, 식스는 어휘 문제가 여덟 개 나왔고 나머지는 문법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일월달 정기토익에서 팔, 식스에서 시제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커졌고요. 시제는 미래 시제를 중점적으로 좀 봐달라라는 거, 그거 좀 잡아주시고, 팔, 칠 이번 달 팔, 칠 역시 백오십삼, 백오십사는 쉽습니다. 그죠? 백오십오, 백오십육 쉽습니다. 백오십일, 백오십팔, 백오십구 난이도 괜찮습니다. 그러다가 꼭 하나가 뭔가 오죠. 그 세 번째 또는 네 번째 또는 다섯 번째, 세, 네, 다섯 번째 사이에 오는 그 난이도가 높은 article 같은 거, 기사문 같은 거. 지문은 길지 않지만 이 묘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어려움 때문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다 보니까 결국 시간의 부족을 느낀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러분한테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어차피 여러분 시간이 모자르다면 그렇게 시간이 걸린다라고 판단되는 것은 과감하게 좀 제끼고 다음 거를 쭉쭉 이어나가는 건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렇게 좀 해보는데 이게 또 절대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모의토익을 통해서 한번 그런 연습을 좀 해보라는 거. 역시 여러분 팔, 칠은 시간 조절의 실패 때문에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이라는 거. 백팔십일 번부터 이백 번까지 double passage를 얼마나 많이 해결해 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점수는 알씨 점수, 더 나아가서는 토익 점수가 갈려진다라는 거. 그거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됩니다.
팔 세븐은 많은 독해를 해봐야 된다. 당연합니다. 또 많은 실전 연습이 필요하다. 당연합니다. 속독이 필요하다. 당연하죠. 그런 거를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문법이 돼야 됩니다. 문법이 되고 그 다음에 어, 어휘가 돼야 됩니다. 그라, 그래서 이제, 이제 독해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여러분 문법도 채 되지 않는 상태에서, 완벽하게 문법이 정립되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팔 세븐을 자꾸 독해를 하려고 애쓰다 보니까 속독이 안 되고 내가 읽었던 내용이 기억이 안 납니다. 특히 여러분 그 팔 세븐을 풀 때 뭐 세 개짜리, 네 개짜리 또는 다섯 개짜리 문제를 풀 때 꼭 한두 개가 여러분 굉장히 여러분을 짜증나게 할 겁니다. 그게 되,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러분이 뭐 글을 많이 읽지, 읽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글을 읽고 그 앞에 내용을 기억하려, 기억하는 이 수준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러분 토익에 관련된, 비즈니스에 관련된 많은 글을 읽어봐야 전체적인 윤곽이라든지 그에 관련된 내용들을 기억할 수 있다는 거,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간단하게 여러분 총평을 통해서 그냥 쭉 얘기하는 것뿐밖에 안 되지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이 토익이라는 거 결코 오래 공부할 건 아니지만 결코 만만하게 봐서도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토익을 공부하는 데 앞서서 긍정적으로 영어를 배운다라는 생각을 마음들을 가지고 공부한다면 충분히 충분히 가능합니다. 구백 점, 구백오십 점. 내 인생에 있어서 지금 구백 점과 구백오십 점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토익 때문에 이러한 스트레스는 없을 겁니다. 그죠? 그렇게 어, 구백과 구백오십을 내려면 특히 일월달, 이월달에 방학 때, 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방학 때 정말 고생하셔야 됩니다. 다음 방학 때 여러분 저기 정기토익 다음 방학 때 만약에 내년에 방학 때 아니죠. 이제 내후년에 방학이 되겠죠. 내후년 겨울 방학 때 여러분 정기토익 시험 보실 겁니까? 그럴 건 아니죠. 그래서 이번 방학 때 끝낸다는 생각으로 하루에 열 시간씩은 최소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엘씨하고 알씨 파트를 나눠서 내가 부족한 부분 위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 영어는 규칙이기 때문에 문법을 먼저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십이월 달 정기토익 시험 보느라고 정말 추운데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저 밑에 자막 깔려 있을 겁니다. 예, 네이버 카페에 오픈했거든요. 예, 피터월드 피터팬이라는 카페를 오픈했는데 거기 정기토익 기출 변형 문제, 예상 문제, 그리고 총평들, 그리고 고사장 정보까지 여러분이 아마 아, 상당히 최고의 자료를 받아가실 수 있을 거라, 가, 받아가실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고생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 학생들한테 제공하는 거니까 열심히 공부하시고 일월달, 이월달 대박달이라고 하죠? 네, 열심히 공부해서 꼭 목표하는 점수 절대 칠백 아니죠? 구백구십 이뤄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